안녕하세요. 흰수염고래 스포츠입니다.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컨텐츠에서는 김민재 선수의 근황과 이번 시즌 어떤 활약을 하게 될지에 대한 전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이에른 뮌헨은 곧 한국에 오게 됩니다. 세계 최고의 클럽을 손꼽으면 레바뮌이라고 하는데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는 한국을 방문한 적이 있는데 바이에른 뮌헨은 어, 이번이 처음 방문입니다. 그것부터가 네, 이미 감점이죠. 이탈리아, 스페인, 포르투갈은 월드컵에서 붙었을 때 승리하거나 인상적인 기억이 있는데 독일 이미지는 어, 개인적으로도 뭐 좋을 수가 없고 그래서인지 어, 뮌헨도 정이 잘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김민재가 뮌헨을 갔을 때도 축구 매니아들은 굉장한 이적이라고 치켜 세웠을지 모르지만 맨유를 선택 안 한 것을 속상해했던 일 인이었습니다. 자, 아무튼 뭐 그 뮌헨이 한국에 옵니다. 김민재 때문에 올 수 있었던 것이 가장 크고 쿠팡플레이의 대활약으로 토트넘 대 뮌헨 네, 빅매치를 한국에서 성사시켰습니다. 그런데 이 매치를 앞두고 들려온 소식들이 찬물을 끼얹으면서 기대감이 좀 줄어들게 되었는데 하필 유로대회와 코파 아메리카 대회 영향으로 주요 선수들이 내한하지 않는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토트넘은 어, 로메로, 반더벤이 빠지는 어, 주전 센터백이 없이 어, 플랜 B도 아니고 거의 뭐 플랜 D로 뮌헨을 상대해야 합니다. 이전 프리시즌 두 경기는 사실 이 부 리그에서도 약팀격인 레벨 팀들을 상대한 경기였기 때문에 수비에 큰 불안을 느낄 필요는 없었는데 뮌헨을 상대할 때는 어, 사실 완전 다르죠. 양팀 모두 많은 득점이 나오면서 재미를 더해주면 좋긴 하겠지만 발려버리는 경기가 되면 선수들이 어, 자신감 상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필 뮌헨도 어, 주전 자원들이 대거 이탈하면서 어, 균형감을 맞추게 되었습니다. 특히 손흥민과 케인이 동료로서가 아닌 어, 상대팀으로 맞대결을 한다는 매우 흥미로운 경기였고 이 매치업 자체가 어, 전 세계에서도 관심 가질 수 있었는데 케인이 아예 불참을 하게 되었습니다. 센터백 데리흐트와 우파메카노도 한국에 오지 않습니다. 어, 김샌다는 표현, 네, 이상하지 않죠? 쿠팡은 어, 티켓 양도마저 허용하지 않고 있는데 티켓 구매한 팬들이 후회하는 반응들도 있었습니다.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도 네, 경기를 하게 되는데 뭐 그땐 다르겠죠? 네. 그래도 가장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는 깨지지 않습니다. 손흥민과 김민재의 맞대결이 성사가 되었으니까요. 특히 양팀 전술상으로도 손흥민과 김민재가 실제로 맞붙을 상황이 자주 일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양팀 모두 라인을 극도로 올리는 전술이라서 경기 전개도 네, 매우 빨라질 것이고요. 네, 그동안 김민재가 상대 공격수들을 무력화시키는 것을 보면서 쾌감을 느끼고 정말 잘한다고 극찬했었는데 손흥민과 붙게 될 때는 어, 솔직히 좀 네, 곤란해지죠. 네. 가장 먼저는 서로 팬들에게 멋진 모습 보이려고 의욕이 앞서다가 어, 부상당하게 하면 네, 절대 안 됩니다. 네. 두 번째는 김민재가 다시 부활해야 하는 시즌인데 손흥민에게 또 아, 농락당하는 상황이 일어나는 것도 어, 좀 네, 그렇습니다. 어, 생각하면 네, 생각할수록 정말 네, 어렵네요. 프리시즌은 보통 사십오 분 정도만 뛰니까 서로 엇갈리게 출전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럼 또 흥미가 좀 떨어지게 되잖아요. 네. 후, 네, 벌써부터 떨리네요. 네. 김민재는 뮌헨의 이번 프리시즌 첫 번째 경기에서 후반전에 출전했고 이 년 전 모습으로 완전 부활한 듯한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콤파니 감독 체제의 바이에른 뮌헨이 드디어 네, 베일을 벗은 거죠. 콤파니 감독은 역시나 라인을 끌어올리면서 압박을 심하게 가하는 전술로 투헬 감독과 완전 달랐습니다. 그리고 김민재가 후방을 홀로 책임지는 듯한 전술이었습니다. 뭐 원백이라고 해야 할까요? 네. 그리고 매우 의외였던 건 김민재가 뮌헨의 주장 완장을 차고 네, 경기에 출전하게 되었다는 건데 이 정도면 와, 콤파니 감독이 김민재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네, 알 수 있겠죠. 네. 그냥 뮌헨이 이 년 전 나폴리 같아졌다라고 네, 보면 되는 겁니다. 이 경기는 뮌헨의 자체 유튜브에서 실황 중계가 되었는데 어, 새벽 한 시 넘어서 경기를 했는데 김민재가 정말 군더더기 하나 없는 어, 깔끔한 경기력으로 상대 공격수를 꼼짝 못하게 했습니다. 아, 물론, 어, 뮌헨이, 어, 상대한 팀은 리그 하위권 팀, 음, 아니고요. <laughs> 네, 이 부 리그도 아닌 거의 조기 축구의 네, 수준이라고 보면 됩니다. 첫 프리시즌 경기에 전혀 들어본 적도 없는 로타 에게른이란 어, 팀을 초청해서 경기를 치렀습니다. 이게 뭐 뮌헨의 전통이라고 하죠. 네. 작년에 김민재가 뮌헨과 계약 확정 후에, 어, 뮌헨을 지켜봤더니 그때도 이런 경기를 치렀었고 아마 스물, 스물일곱 골을 넣었었죠. 네. 이번에는 열네 골을 넣었습니다. 그런데 경기를 보면 이십여 분 동안 뮌헨은, 어, 득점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전반전에 김민재도 나오지 않으면서, 어, 더욱 경기를 보기 힘들었는데 갑자기 이십삼 분부터 거의 뭐 일 분에 한 골씩 터지면서 사 대 영이 되었고, 어, 뮌헨은 뭐 훈련의 일환인 듯 하프라인에서 휘슬만 불리면 갑자기 확 뭐 대여섯 명이 압박하러 달려들어가는 겁니다. 네. 와, 좀 멋져 보이긴 했죠. 네. 상대팀을 고려까지 한다면 이 경기는 골이 많이 나올지 몰라도 매우 싱거울 수밖에 없었을 텐데 갑자기, 어, 뮌헨이 실점을 하게 되고, 어, 뮌헨이 골을 넣었을 때보다 더 큰 갈채가 쏟아졌습니다. 그 실점의 빌미가 누구냐? 네, 바로 <laughs> 다이어였습니다.
투헬 감독이 맞춤 전술을 쓰는 감독이라면 콤파니 감독은 감독 데뷔 때부터 뭐 그래왔습니다. 원하는 전술을 그대로 네, 밀고 나가버립니다. 상대가 어떤 팀이든 네, 상관없이 말이죠. 지난 시즌 후반기에 조금은 유연해졌지만 뮌헨이기 때문에 아마 더욱 자신의 전술을 제대로 녹이고 싶었을 것입니다. 전반전에 다이어가 원백을 맡았는데 어, 사 대 영 상황에서 상대팀이 롱볼을 보냈습니다. 왜냐하면 하프라인 아래에 다이어밖에 없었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일 대일 대결이 펼쳐졌습니다. 먼저 다이어가 볼을 커트할 수 있는 타이밍이었는데 엉거주춤하더니 어, 상대에게 터치를 허용하게 되고 세컨볼이 다이어가 커버하기 또 쉽게 왔었는데 역시나 소극적인 플레이인지 어, 상대 공격수를 얕본 건지 다시 커트당하면서 골키퍼와 일 대일 상황을 만들어 주었고 득점까지 연결되면서 다이어 때문에 굴욕의 일 실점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팀이요. 네. 오 부인지 뭐 칠 부인지 아, 정말 조기 축구회 같은 네, 팀이었다니까요. 네. 다이어는 그 정도 레벨의 공격수에게도 일 대일에서 이겨내지 못하는 선수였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어, 토트넘과의 경기에서 다이어의 원백도 정말 볼만 하겠는데요. <laughs> 네. 티켓값 아깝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선 콤파니 감독에게 간절히 부탁하는 건 네, 다이어와 김민재를 중용해서는 안 된다는 거. 네. 와, 끔찍합니다. 무조건 사고 터질 테니까요. 네. 김민재는 다이어와 다르게 상대 공격수와의 경합에서 단 한 번도 틈을 보이지 않고 월드 클래스 센터백의 위용을 제대로 보여줬고 반코트 경기를 하니까 네, 주장 김민재가 볼을 배급해주는 역할까지 했습니다. 지난 시즌에는 군사훈련 후에 보인 모습이 살이 많이 빠져있기도 하고 어, 좀 평범해 보였고 어, 몸 상태도 늦게 끌어올려야 했는데 이번 시즌은 잘 쉬기도 하고 몸이 훨씬 커진 듯 관리를 잘한 걸로 보였습니다. 팬들은 나폴리 시절 김민재를 보게 될 거라는 기대와 주장 완장을 찬 것부터가 민재 걱정을 할 거 없다는 네, 분위기였습니다. 콤파니 감독 전술이 김민재와 잘 맞을 거라고 했던 거 여러분 기억하시려나? 네. 현지 팬들은 전술이 뭐 뮌헨다워졌다라면서 매우 좋아하더라고요. 올 시즌은 뮌헨의 경기력도 뭐 결과에 모르겠지만 충분히 재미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김민재의 일 대일 상황들이 어, 많이 보일 수 있거든요. 분명 이 년 전에 나폴리 수비 상황을 보는 것만으로도 축구가 재미있었잖아요. 네. 이번 시즌으로 분데스리가 베스트 십일에도 다시 들어가 봅시다. 네. 단 어, 케인의 존재가 가장 큰 걸림돌이 될 텐데 현재까지는 뭐 기록 잘 유지하고 있거든요. 역사상 최초의 선수로 남게 될지 아니면 자신의 기록을 깨게 될지. 네. 무관이요, 무관. 네. 근데 좀 불안합니다. 네, 왠지 기록이 깨질 듯해요. 네. 김민재가 최고의 팀에서 최고의 활약으로 뮌헨을 구해주길 응원하겠습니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갑자기 이강인과 뮌헨의 링크가 떴는데 확인하니까 바이에른 스트라이크스라는 어, 매체에서 뮌헨이 현재 팀 선수단의 평균 연령을 낮추려고 하는데 이강인을 영입하면 새로운 대안이 될 거라고 어, 추천한 것이었습니다. 그냥 의견 제시인 거죠. 네. 이강인은 파리 생제르맹의 시즌 전망에서 베스트 십일에 포함이 되어 있지 않은데 어, 엔리케 감독이 이강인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다는 어, 입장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강인은 어느 매체든 좋은 선수라고 평가를 하는데 어, 그 정도에 그치지 않고 어느 팀이든 어, 무조건 주전 자리를 꿰찰 수 있는 어, 그런 팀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올 시즌엔 어, 시즌 두 자릿수 득점 화이팅!